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진리를 믿고 진리로 사랑하고 진리를 살고 진리를 위해서 따라가는 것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고 진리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합니다. 듣기 싫어요. 듣기를 싫어하죠. 예. 그러나 그 악의 말은요, 그걸 듣기 싫어요. 잘 들어요. 잘 들어. 잘 듣고 또 악한 일을 탄압을 또 잘하고, 또 사람이 악하면요 악을 좋아해요. 사람이 악하면 악을 좋아하고 또 악을 좋아한다고. 그게 그 하나님 같은 선하신 분은 악을 싫어하잖아요. 악을 싫어. 또 선한 분 악을 싫어하는데 악한 사람은 악을 좋아해요. 그래서 악을 간 말을 잘 듣고 악을 따라서 악을 행하고 있죠. 그러므로 이 죄악은 정말로 큰 형벌을 받습니다. 죄악을 행한 거에 몇 천억 배, 몇 천조 분의 더 크게 형벌을 받기 때문에 정말 이 죄악을 행하지 말고 우리는 정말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진리를 따르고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거룩한 행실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이 복이 우리 예수를 믿고 영접하고 순종하고 정말 하나님 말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충성봉사하고 막 우리 땅끝까지 우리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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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지옥에 안 가고, 지옥에 안 가요. 지옥에 안 가고, 지옥에 안 가고. 예. 여기서 죽었다 깨어나도 지옥 가지 말이에요. 지옥에 안 가고 생명의 부활에서 천국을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생명의 부활에 천국에 넉넉하게, 그게 정말 제일 큰 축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위해서 살아요. 지옥에 안 가고, 지옥에 안 가고 생명의 부활에서 생명을 입고 천국의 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 일을 위해서 그들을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진리와 복음을 위해서 살고 주의 뜻대로 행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그게 하나님 말씀 지키는 거예요. 마귀를 이기는 것도 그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마귀를 이겨.
귀신도
이거 그럼 이기는 게 하나님 악을 이겨, 죄를 이겨. 아, 그게 하나님 말씀 지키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기 자신과 욕심도 버리고 죄의 뜻대로 행하고 하나님 말씀 지키고 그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지키고.
목숨을 걸고 목숨 걸고 목숨.
세상에도 뭐 목숨 걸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게 목숨 걸고 하나님 말씀 좀 지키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고 죄를 짓지 말고 악을 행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영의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서 죄의 뜻대로 살아야죠. 그러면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럼 너희 몸을 너희
혼과 이 몸을 너희 몸을 우리가 몸을 가졌지 않습니까?
이 몸을 가진 너희 몸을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죄 짓는 일에 이 몸을 사용하지 말고 악을 행하는 일에 사용하지 말고
이 몸을
너희 몸
영혼과
영과 혼과 몸을
영혼과 몸을 알았죠?
하나님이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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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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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거룩한 산제물.
거룩한
산제물. 그리고
살아있으면서
그게 구약에 다
제물을 드릴 때다
죽여서 제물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살아서 너희 몸을
너희 영과 혼과 몸을
그 몸을
그대로
거룩한 산제사 제물을 드리는데
날마다 우리가 거룩한 행실을 하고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일을 행하고
그걸 다 받으시는 거예요. 다 기억하면
거룩한 산제물
산제물.
거룩한 행실 죄악을 버리고
거룩한 행실을 하고 또
거룩한 행실 거룩한 행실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고 그게 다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시는
그리고 너희가 드린 영적 예배니라.
예배, 영적 예배.
그래서 우리가 그 예배에 모여서도 예배하고 또 모이지 않을 때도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거야. 하나님 기뻐.
기도하고 전도하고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하나님 기뻐. 그게 다 하나님께 상달되는 거야.
영적 예배, 영적 예배,
영적 예배, 영적 예배. 그게 영적 예배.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진리와 성령으로 예배할지니라.
진리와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 때. 그리고
또 예배를
예배 끝났을 때도 그때도
바로 주의 영에 충만해서 말씀의 영 성령에
충만해서 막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산 제물로 하나님께 상달돼야죠.
산 제물로 상달되고 기뻐하는 예배로 상달되고
하나님께 상달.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 그렇게 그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 영혼에
생명을 얻게 되고
우리가 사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이다.
그러므로 영이 사는 거예요.
그러므로
생명이 충만한 거예요.
그러므로 은혜가
충만한 거예요. 그러면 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항상 이게 영원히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섬기는 거예요. 알았지?
영원히 살기 위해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섬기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이다. 영원히
살기 위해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 영원히
영원히
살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기뻐하는 일을 행하고 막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물을 드리고 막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를 드리고 막 너희의
하나님 기뻐 받으시도록 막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함으로써 시인하는 거잖아요. 우리의 행동으로 순종함으로써 하나님 말씀에 시인하는 거라고.
하나님의
순종함으로 시인하는 거야. 순종, 순종, 순종. 시인하죠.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내가
영원히 살 그것도
몇 년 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영원 영원
영원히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섬기고 하나님께 거룩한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을 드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 영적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 하나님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 순종 복종 충성하고 살기 위해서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으시기를 예수로 축원하이다.
살기 위해서.
그게 여러분들이 육신이 살기 위해서 밥을 먹고 또 일을 하고 그거 하지 않습니까? 그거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살기 위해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섬긴다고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기쁘게 섬기는 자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이다. 영적 예배, 영적 예배. 말씀의 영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그 영성 하나님께 예배를 하여 예배를 해요. 하나님께 기뻐 받으시는 줄 믿으시는 예수로 축원하이다. 그 이제 여러분들이 빨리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사람이 되어야 하고, 영의 사람이 되어 성령의 사람이 되어요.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께 그 예배에 기쁘게 안 받으신다. 육에 속한 사람은 그 기뻐하지. 육의 사람은 기뻐하지 아니야. 성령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영의 사람, 영의 사람, 말씀의 사람, 말씀의 사람. 이 사람이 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게 되는 줄 믿으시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계와 세상을 본받지 말라 이 말이야. 세상에 사랑치 말고 세상에다 소망 두지 말고 세상 일에 도모하지 말고. 이 세상은 너무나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이야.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에 가득한 세상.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 정말 이 세상, 이 세대, 이 세대와 이 세상에 본받지도 말고 사랑하지도 말고 소망 두지도 말고 맞아요. 예, 본받지 말아야 한다고. 너무나도 죄악이 가득한, 죄악이 가득한, 너무 죄악이 가득, 죄악이 가득. 본받지도 말고. 아, 본받지 말아요. 본받지 말아요. 그래서 정말로 구별된 생활을 하여야 믿으시는 예수로 축원하이다. 구별된 생활, 구별된 생활, 구별된 생활, 구별된 영, 세상과는 구별.
그리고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 마음을 갖고 새롭게 해야 돼. 마음이 청결하게. 또 마태복음 5장 8절에 마음을 청결하는 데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을 볼 것이. 마음부터 새롭게.
마음을 새롭게. 잠언서 4장 23절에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예수다 이러죠.
마음을 청결하고 깨끗하게. 그 마음에 죄가 들어오지 못하고 악이 들어오지 못하고 더러움이 들어오지 못하고 세상에 들어오지 못하게.
그 마음을 지켜야 한다고요.
그 새롭게 된 변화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충만한 역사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찬양하리라.
마음을 새롭게 하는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충만 충만 충만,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 충만 충만.
마음에 참. 그래서 마음에 가득 그냥 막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성령으로 가득하고 막
이 마음에 가득한 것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가득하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은 이제 생각도 막 이
영의 생각을 하게 되고 막
하나님 기뻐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기뻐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생각도.
그렇게 생각을 하면 또 말도 막 믿음의 말을 하게 되고 생명의 말을 하게 되고 은혜스러운 세워주는 은혜스러운 말을 하게 되고 영혼을 살리는 말을 하게 되고
또 행동도 이제 제거 되는 거지. 그렇게 돼야 돼. 그렇게 돼요.
구원받아. 그러려 하나님의 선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선은 기뻐하시되 악은 미워하는 줄 믿으시를 예수 이름으로 찬양하리라.
하나님은 선은 기뻐하시되 악은 미워하시되, 악은 모양이라도 보지 않으세요.
악을 행한 자는 심판에 의해서
영원한 지옥 심판의 부활로 갚아주신다 했어. 악을 행하면 심판의 부활로 갚아주셔서 영원한 지옥에 떨어진다.
선을 행한 선하시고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을 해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하신다 했어요. 이게 악을 행하고 선을 행하는 이 차이가 이렇게 죄악을 행하고 선과 의를 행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아요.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예수의 이름을 전하이다. 선,
선.
그를 기뻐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는 일은 행해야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은
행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요한복음 8장 29절. 내가 아버지 기뻐하는 일을 항상 행함으로 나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고 함께 하신다 했어요. 이게 여러분들 무슨 일이든 이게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인가 기뻐하지 않는 일인가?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인가 기뻐하지 않는 일인가 분별을 해야 될 줄 믿으시는 예수로 전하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기뻐하지 않으신가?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은 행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은 행하지 말아야 한다고. 이게 뭐 여러분들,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인가? 기뻐하지 않으신가? 그게 기뻐하는 일은 행해야 하고 하나님께 기뻐하지 않을 것 같으면 행하지 말아야 한다고. 그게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어떻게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일까? 이거 그렇게 판단하셔야 한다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을 것 같으면 하지 말아야 하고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일 같으면 행하여야 될 줄 믿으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이다.
하나님 기뻐하는 일만 행하여.
하나님 아버지 기뻐 그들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으시는 예수로 전하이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죠. 기뻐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이 온전하신 뜻이 무엇이든지
무엇인지 분별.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있죠.
그러니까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야 될 줄 믿으시는 예수로 전하이다.
하나님 뜻대로 아버지 뜻대로 기도하고, 아버지 뜻대로 찬양과 예배하고, 아버지 뜻대로 행하고 살고, 뜻대로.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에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가 들어가리라. 행한 자가 들어가. 주여 주여 한 자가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행한 자가, 뜻대로 행한 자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뜻대로 행한 자. 뜻대로 행한 자. 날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행하여야 될 줄 믿으리를 예수로 찬양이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데 거저로 섬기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긴다. 꼭 이건 잊지 말이에요. 살기 위해서. 그것도 영원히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긴다. 그러므로 우리 영과 혼과 몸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을 드리고 날마다 영적 예배를 하나님께 상달되고 응답받게 되고, 이 세대와 세상은 본받지도 말고 사랑치도 말고 소망 두지도 말고 바라보지도 말고, 이 세상은 다 죄악이 너무 가득하고 영원히 멸망할 거예요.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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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세력의 변화를 막 받아서 변화를 받아서 정결케 하나님의 선한 것을 행하여요. 하나님의 선하신 것을 행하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행하고 하나님 온전한 뜻대로 막 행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리라. 이 시간에 하나님 성령님 역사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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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성령 힘에 성령 힘에 성령 힘 역사하여 주세요. 우리 안에 더스 우리 안에 더스 우리 아버지 살기 위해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 기쁘게 섬기기 위해서 저희들의 영과 혼과 몸이 주여 우리 하나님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물로 주여 드리게 하여 주세요. 주여 나아가니 주여 드리게 하여 주세요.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게 해서 주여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하나님 기뻐하는 일만 행하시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여 이 세대에 본받지 않게 해서 세상에 소망되지 않게 해서 세상을 사랑하지 않게 해서 세상의 분석에 세상 따라가지 않게 해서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마음을 새롭게 변화하는 역사 나의 성결하게 깨달은 역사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하여 주여 나의 청결하게 깨달하게 해서 나의 청결하게 깨달하게 해서 나의 청결하게 깨달은 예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이시래 풍성이 넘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 주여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생활하게 해서 하나님 말씀을 생활하게 해서 성령을 생활하게 해서 성령을 생활하게 해서 주여 영의 성결 그런 향하게 생각 영역을 주여 생명을 하게 해서 너희를 아버지 산제물이 되게 해서 너희에게 영광 돌리게 해서 주님 도와주세요. 주여 하나님 기뻐하고 선한 일을 행하게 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게 해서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게 해서 하나님 일을 행하게 해서 하나님의 영의 너희들이 분별하시는 자를 되게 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역사가 일어나게 성령을 향해서 성령을 향해서 성령을 향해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